아!
내가 형한테 지면 진짜 접어야지.
김희철 이꼬르 김선혜라고 생각했지만 정작 김선혜님은 본인이었던 매직박.
아무리 내가 안 했어도.
내가 만들게.
집보지에 가려내는 감동이 있다 크크.
마이크 키고 하면 네가 힘들어. 네가 지면 조롱당할 거라 속상하지 않을까? 그럴 일이 있나? 나는 현역이잖아. 아, 그래? 일단 만들게. 아, 개 터졌네, 물음표 보냅니다. 개 터졌네 진짜에서. 몰라.
이분 롤 잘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거 비꼬는 소문인가요?
미드로 올 거야. 어디서 만날까?
미드로 가자, 미드.
아, 미드. 오케이.
뭘 해야 되지, 요즘?
아, 근데 김희철 씨가 원딜인데 내가 원딜을 상대할 만한 이게 마땅치가 않긴 해. 이걸로 해볼까요? 근데 원딜인데 이거 하면 안 되잖아. 이걸로 한번 해보자.
알았네. 안다고. 가.
어.
아, 루시안?
뭐야? 무슨 오른이 왜 와? 와, 이거?
왜?
아니, 오른
아니, 왜? 아니, 내가 할 줄 아는 걸로 해야 되잖아. 희철아, 이거 룰 알지? 국룰 알아? 라인전 국룰?
뭐 타워 깨거나 CS 100개나 뭐 그거?
타워, 그치, CS 100개 타워 1death로 하죠. CS 100개 1death. 아이, 나 옥냥이랑도 루시안 이거 했잖아. 근데 희철씨 접을 때 루시안 나와 있었나요?
아, 형, 나와 있었거든.
아, 그래? 아, 되게 오래전에 접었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얘기할 때?
17년도, 16년도에 접었다가
네.
재작년에 다시 만들어서 조금 깨작깨작 하다가 작년에 완전 접었었지.
작년에는 이제 아예 안 했고. 재작년에 할 때는 플레 정도까지 갔나?
그러다가 아니, 재작년에 할 때도 거의 그때 게임할 시간도 없고 잘 못했었어.
어. 아, 재작년에 그냥 잠깐 다시 깔아본 정도?
그래서 그때
뭐 열심히 한 건 아니고.
칼바람하고.
아, 칼바람. 아이, 칼바람은 나는 아예 안 해. 그 실력 떨어져, 그거. 아.
아, 이게 뭐가.
<laughs> 피가 많이 다네요? 아, 이거 다 먹으려고? 네. 아.
어? 피했네?
아, 저런 돼지를 데리고 오냐 여기다.
긴장돼요?
아니, 아니다. 어이가 없네 진짜.
아이. 아니, 내가 할 줄 아는 게 몇 개 없어갖고 그래, 사실은.
저런 돼지 저런 돼지 저런 돼지.
<laughs> 아이, 그런 뜻으로 한 거 아니야. 아! 아, 이거 점화가 안 눌러졌어요, 지금. 아, 점화가 안 눌러졌어요. 아, 진짜로.
와, 나 진짜 막 저렇는데 와 어떻게 나한테 지냐?
아, 이거 우리 2데스까지만, 2데스, 한 번만, 한 번, 3전 2선. 잠깐만. 아, 이거 D가 안 눌러졌다니까. 이거 눌러졌으면 이겼어. 아, 6렙 됐네. 궁 뺐다. 이거 내가 개유리함. 이거 큰일 났죠? 조졌죠? 오, 이걸 참아? 와, 이걸 참아? 이거 대포 참나요? 와, 이거 남자 아니네? 와, 이거 대포, 어어어! 아, 스킬로 먹네? 안 잡혀. 잽싸, 너무. 집에 간다, 집에 간다. 집에 간다.
아, 근데 이러면
이거 타워 깨지고, 이거,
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아, 이거 타워, 나 철건데, 어떡하지? 빨리 와야 될 텐데.
전 거야?
철건데, 지금.
아니, 미드에 돼지를 갖고 오네. <laughs> 나 진짜 황당해서.
이거.
1대1 하자더니.
아니, <laughs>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
알았어, 알았어.
가렌을 가져오긴 좀 그렇잖아. 죽나 보다. 아!
형, 내가 형한테 지면 진짜 접어야지.
김희철 이꼬르 김성회라고 생각했지만 정작 김성회님은 본인이었던 매직박.
아무리 내가 안 했어도.
나갈게요. 아! 아, 헛쳤어, 큐를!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딴짓하면서 이기겠다.
아!
와, 템사. 와, 저렇게 한 거야?
아! 왜 이거 완벽히 들어가는?
와, 이 형 안 되겠구나.
보띠오 막판?
진짜로?
나 서포 잘해.
나 멘탈 나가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뭐. <laughs> 서포트로 혼내주래.
그래도
칼리스타 궁 뭐야?
어?
칼리스타 궁.
아, 형, 이걸 미리 얘기했어야지.
<laughs> 아, 그걸 내가 쓸 줄 알아야 된다고 하길래.
아니,
아, 빨리 알려줘. 괜찮아. 금방 알아들어. 아, 알고 있는데 내가 모르는 이걸 수도 있어.
아니,
마오카이 한다?
이걸 알아.
뒤로 빠져. 그럼 둘이 같이 가는 거야? 아니면 나만 가는 거야?
<laughs> 형, 그게
어? 어.
잠깐만, 내가 형 그거를 5초만 빨리 얘기해줬어도 내가 이걸 안 했지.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내가 안 괜찮지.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근데 궁 쓸 때 알려주긴 할 거잖아.
알겠네. 어.
화났어요? 화난 거 아니죠?
형, 나 하다가 나
아, 그냥 접종할 수도 있어? 아, 얘 정글이 없어, 여기.
한 대
아, 여기 있네. 아, 죄송. 가자, 가자, 가자.
타곤산 안 칠 거야?
어?
형 타곤산 쳐, 타곤산, 형 타곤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포 먹어. 아, 형 나랑 붙어 다니지 마.
오케이.
아니요. 좋아, 좋아.
좋아. 화난 거 아니죠?
형, 나 진짜 화나면 게임 나가.
<laughs> 잘해볼게요.
우리 정글, 적정글 어디였지?
top에서 내려오는 중.
우주대스타는 우주돼지가 밉다 크크크.
그런 거 빠졌을 때 들어가 주면 좋은데 괜찮아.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저런 거 빠졌을 때 W로 묶고 해줄게. 네 쪽으로 패스해줄게.
형. 온다, 형, 형, 형 들어가줘.
온다, 마이 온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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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이고야, 이렇게 궁이 다 맞으면 오나 보다.
조심.
다 도망갔네.
아!
와, 이거 위에가 다 터지면 원딜은 할 수가 없는데 아무것도.
그렇긴 해.
됐어, 형. 내가 조금씩 피 깎고 있을 테니까. 형, 이거 타곤산.
씨벌. 나 집 갔다 와야 돼.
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오케이. 어, 왔다.
타곤산 가면 돼.
공 굴린다.
괜찮아, 괜찮아. 묶어. 아, 오, 그래도. 아씨.
까비. 잘했어. 아, 좋았어. 아, 뭔지 알았어.
그러면은
아, 방금 전에 몰랐어. 궁인 줄. 이제 알았어.
방금 전에 알았으면 우리가 완전 유리하게 갖고 갔었어.
맞지, 맞지, 맞지.
형, 타곤산 그렇게 3개씩 있으면 아마 손해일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우리가 좀 밀고 나가줘야 돼, 형. 오케이.
나이스.
형 이거 먹고. 형 위로 돌아서 와야 돼. 위로 위로.
오케이.
형.
온다.
아씨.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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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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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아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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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아. 아, 제발 긁어! 아팠구나. 많이 왔다.
저 안돼 안돼 어디가?
많이 왔어.
된다고 저게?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누누 어디인지 알아?
어? 아, 근데 졸라 아파. 지금 저거 해가지고.
희철님 이 게임 끝나자마자 롤 삭제식 하실 것 같은데요.
그럴 수도 있어.
형 누누 온다. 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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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 아 아이고. 야 이즈한테 어시까지.
아, 우리? 아, 나 서포 처음이라. 어, 나 서포 잘해.
나 멘탈 나가는 거 아니야? 형 타곤산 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팀운이 이거는 진짜 너무 없어. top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S가 이게 무슨 일이야?
희철님 15분 서렌고고에서 님의 멘탈을 지키시는 게 이기시는 거예요.
형 고생했어. 아니 진짜 서렌 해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아니 마지막 영혼의 다이 한번 해볼래?
今日落到这个田地，都是本督的过错。现在
잭스 뒤야.
너무
와, 미친. 어!
누누 어떻게 이겨?
어, 뒤에 누누. 빠져봐.
제압되었습니다.
어.
형, 아 이걸 같이 형 싸워줘 좀.
아, 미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미친. 나이스! 빵!
아, 한번 싸워보자.
어.
형 이거를 좀 스킬을 좀 걸어줘봐.
가는 중. 뒤에.
적에게 당했습니다.
개잘 싸워. 와, 미쳤다.
아, 할 수가 없다.
야, 나이스.
형 진짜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laughs>
와, 와. 아니 근데 졸라 멋있었어. 이렇게 잘한다고?
이게 우리
다이아는 다이아고, 와, 이렇게 잘.
형이 조금만 해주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 야, 경건이랑 하면 너 졸라 잘하겠다. 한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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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빠져. 묶어 일단. 안 묶이네.
형 글로 가면 어떡해. 형, 나도.
가. 내가 잡아줄게.
와, 형.
아, 나 궁으로 묶일 줄 알았어. 아, 얘, 어.
형, 그걸 그렇게 쓰면 아무도 안 맞아. 형, 그거 <laughs>
아, 죄송. 2대1인데 우리 못 잡는 거였어?
2대1이 아니었어, 그냥. 나 먼저 죽고 형 두 번째로 죽어준 거지.
얘 마이 왜 얘, 어?
했으면 좋겠어. 형에게 그냥 유쾌한 팀워크 한번 줄게.
아, 강한 정신력 드릴게요. 강한 정신력.
사실 잭스가
아, 또 자기 정글이라고 또 정글 차이 얘기하네.
소소하지만 희철님 위자료입니다.
형, 우리는 그 라멘집에서 술이나 먹자, 둘이.
어. <laughs> 아, 왜? 같이 해야지, 들어올 때마다.
형.
어? <laughs> 조용하네?
대단하다, 대단.
어떤 서폿에 대한 기본 그게 있잖아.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나 그냥 아예 없다고 보면 돼.
그걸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형을 보면 나는 화도 안 난다. <laughs>
아, 나는 top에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냥 내가 포지션을 바꾸려고.
<laughs> 아, 스트레스 안 받게 그냥 혼자 그냥 할 수 있는 대로.